Yang hari ini Pak Adi yang kuakui. Yang apa petani itu?
Sini di sana.
Jadi benih lah ya. Benih.
안녕하세요. From To입니다. 이번에 출장으로 가게 된 medan은 indonesia 노스 수마트라에 위치한 indonesia에서 세 번째로 큰 상업도시입니다. 시차는 저희와 2시간 차이며 날씨는 평균 30에서 35도의 일반적인 동남아 날씨입니다. medan으로 가는 비행기는 직항이 없어요. 보통 쿠알라룸푸르, 자카르타, 싱가포르를 경유해서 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평균 환승시간 2시간 정도 잡고 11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전 고객사 미팅 및 시장조사 겸 출장을 가게 되었고요. 가능한 많이 재밌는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와서 다시 보니까 많이 부족하네요. 앞으로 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ore Bapak, izin cek. Izin.
네?
Silakan, Pak.
찍었죠? 어우, 동영상을 찍어?
Yang apa petani?
제가 묵고 있는 숙소는 아마도 medan의 유일한 5성급 호텔인 JW 메리어트 호텔입니다. 가격은 조식 포함 10만원대였고요. 주변에 관광지도 도보로 갈 수 있고 서비스도 나름 괜찮고 와이파이도 빨라서 저는 이 호텔을 추천합니다. 아, 환전은 공항보다 이 호텔이 환율이 더 좋았어요. 가능하면 여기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면은 제가 면세점에서 사왔습니다. 벽돌이 벽돌. 빨리 빨리. 살았습니다. 안녕? 너도 두리안 좋아하니?
바나나. 두리안 나무. 아, 요게 결.
음.
농약방 왔습니다. indonesia medan 근처 하일랜드에 있는.
There's all kind of fertilizer that farmers can buy. They
나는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콜라 맞아?
보닥. 보닥. 뭔지 모르겠어. 보닥.
What is it?
보닥.
코카콜라? No. 보다.
아, 이거 완전 파스를 먹는 맛.
향이 짭니다.
어, 깜짝.
깜짝.
내가 널 좋아하나 봐.
강아지 옆에 지나가는데 깜짝 놀랐어. <laughs>
내가 너를 좋아하나 봐.
Gravities in motion. Holding tight, just take me for a ride. Shouldn't be this open. Come on now, just swallow your pride. Let love swell so right up in your touch. Be sure, don't show too much.
8시.
So warm, I know it's cold outside.
와, 이거 뭐야?
Feeling like you're my perfect type. Oh, give it up to this crush of mine.